너 어디 갔다?
우리 안 뛰는 게
친구도 사우나 나가서
이런 많이 나와서 너 없으면 한 3쿼터 뛰고 싶은 애들은 2쿼터밖에 못 뛰어.
아니 근데 중앙에 진짜 현아가 진짜 많이 도와줘서
원래 현아는 어디 가나 있어? 어디에나 있어.
그래서 좀 할만해. 너무 힘들어.
한 3도 엄청 넓은 것 같아.
한명아 계속 하면 돼. 끝까지 하면 돼.
아니 이런
형명아 좀 더 빨리 빨리 line up 해줘. 처리 템포에 맞춰.
맞아 아니야?
아는 사람 힘들어. 그냥 그래도 한 번씩
이번 애들은 알 것 같아. 이번 애들은 알 것 같아.
왜?
양보했으면 양보했다고 얘기할 것 같아.
그거랑?
함부로 그렇게 막 못 바꾸잖아.
안 봐도
상대방
리즈가 얘기 안 할 수도 있죠.
중앙으로 올라오는
그 매너가 아니지. 야, 손들어 양도했으면 매너 팀 바꿨다고 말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긴 한데 만약에 얘네가 자기가 바로 우리 가능합니다 하면 주도세도 그러니까 그냥 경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후반 쪽은 패스는 좋은데
그치, 어쨌든 경기만 하면
그냥 다음에 갔을 때 다 미지라고 하세요 이렇게?
아, 아니야. 그 거짓말 치는 게 아니고 그냥 어차피 확정이니까
미드에서 기절하고
충고가 귀찮았을 수도 있지.
위에서는
양도 말해주는 게 맞지.
아니 팀 바꿨는데 갑자기 팀
포백 사이사이로 잘 쳐보니까.
그러니까 말해주는 게
그러면 족같은 거지 그러면.
아, 나이스 나이스.
예를 들어 둘을.
그러니까 그런 애들 만났어 봐 똑같잖아.
그러니까 그거는 좀 맞춰서 웬만하면 그거
준현이 봐봐. 준현이 봐봐.
왼쪽 왼쪽. 그리고 이제 말을 해줘.
인기.
처리 인사이드로 세게.
처음 터치는 어쩔 수 없이 실수해.
내가 패스 미스 한번 하니까는 현아 멈추고 난리를 지랄지랄 하던데
그래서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하나 다 세네 번 실수해.
현아 근데 그걸 지가 상쇄를 시켜요.
그래서 안 말. 계속 상대를 시키면 되잖아.
아니 그래서 자꾸 맞는데
그래 너가 아직 그 커트하는 거 몸 이렇게 부딪힐 때 그때 한 템포 빠르게 딱 이렇게 나오면은
근데 제가 일부러 그때 뭘 약간 좀 끄는 게 좀 좋은 게 되려고 끄는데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그냥 거기서 나오는 것만 해도 그냥 베스트야. 그냥. 딱 그냥 키퍼라든지 아니면 윙백들이나 그냥 가까운 애들한테 딱 공 나오잖아? 그러면 거기 그 순간 네다섯 명 다 벗겨지는 거야 상대가. 딱 그것까지만 하면 너는 그냥
그때도 오래 했으니까 발 뺄 때 안 뺄 때 이거 알잖아.
아니 그리고
너무 하면 안 되고 사람을 공감하면서 하면 들어가면 그런.
아, 나이스.
근데 어차피 하나 쪽으로 밀고 들어갈 거면은
아, 나이스.
볼 때까지 해줘 그래도. 아니 그러니까 아까 저것도 파울이어서 그 원래 아니 프리킥 찰 줄 알았거든. 우리 골 주더라고. 그래서
하경이가 너무 안 불어서.
동훈아! 그냥 여기 와!
위험하게.
어, 높다.
왜 딴 데 아니래? 그니까는.
오. 오, 빠르다.
존나 빠르다. 존나 빨라. 어떻게 막을 거야?
오.
막았는데?
아니 그
어떻게 막을 거야? 막았네. 저 새끼 근데 안 지치네. 신현에서도 안 지치.
아, 다음 경기는 하나가 없는 상태로
너가 프리킥을 안 해야 돼.
그런 얘기 잘 안 하는데 너 지금.
아, 나왔다.
횟수가 20분 중에 한 번만 이런 느낌이지. 내가 큰 소리 줬는데 네가 왜 거기서 가로막는 건데?
야, 손 쓰지 마!
아, 나이스.
잘 막았다고? 아닌데 그거 딱 큰 소리 보였는데 딱 아, 말 이러고 있는데 혼자 씨발 딱.
아, 나이스.
야, 우리 하나 하나 하나. 급할 필요 없어. 시간 먼저 하고.
어 나이스. 어. 아 good.
아니 너는 딱 정면으로 마지막 발 뻗는 게 현미한테 많이 간다고.
맞아 맞아. 그런 거 진짜 많이 가. 무릎이 많이 다쳤어요. 아니 저한테 볼이 안 오는데 어떻게 안 건드니까.
너
아 나이스.
Good. 야, 또 먹여줬다.
누구 패스야?
또 먹여줬어.
누구 패스?
아니 저거를 저거 넣은 거야? 누가 넣은 거야?
동훈이 형 0.5골 정도
저거? 끈식이가 는 거지.
아, 훈식이 패스. 와,
나도 아까
아까 석영이가 여기서 이렇게 아니 이렇게 가주면 얘가 이렇게 줬어.
네. 네. 안으로. 네. 아.
안으로 팠으면 다시 바깥으로 파면서 현명이가 그냥 바깥으로 이렇게 돌려차면서 바로 다시 만나는데 요거는 유튜브 쇼츠에서 나왔거든.
네. 아. 그래서 네.
잘 몰라 사람들이.
아. <laughs> 근데 방금 풀백 안으로 접어서 들어간 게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좋아. 한명이 지금 뭐야?
아 good. 어.
소유해 소유해. Good. 뒤하나.
어 good. 어 나이스.
뒤에 온다.
어. 오 나이스. 아 까비.
석영이 먼저 떴던 거야.
치고 달려, 존나 달리지.
아 good.
그리고 그 수비 따라오는 걸로 어디로 갈지 알아.
어 good.
보고 제일
어우야.
미리 저 친구 저기 들어가 있는
Nice eye, nice eye.
저게 이게
저게 라인이 이게 안 맞아 지금. 너무 저걸 신경 쓰는 거야.
여기 받자마자 계속 달라붙어.
라인을 내리니까 가운데서 세겠지.
그러니까 그냥 센터에서
어우 씨. 아 good.
라인 이용해! 그치?
아 good. 어우 저기.
어, 성현이가 먼저 했어.
아 good. 잘 풀었다. 어 나이스. 어 까비. 어 나이스. 어우 씨. 바로. 어 나이스. 어야.
아, 교순이 형!
잘
완전 골인 줄 알았는데?
<coughs>
받아, 받아.
그치.
황희 씨가 전화 잘 되는
쟤는
우리 존나 이렇게 잘 탔는데.
윙백이 낫잖아.
아이고.
아직 올라오잖아.
이야. 어?
재혁아, 상대팀도 nice try를 외치는 사람이 있는 거야. Nice try.
어우.
아, 어.
아, good.
너무 포지션이
손 안 쉬어?
괜찮아요.
너무 시네루가 백스핀 먹는 거지 그거.
들어가는 게 기적이었어.
근데 존나 잘 차긴 했는데 맞추기.
그 공격선에
저번에 더블에서
저기 가운데 백이 엄청 크고 빠른데.
중심이 없잖아.
어. 어우.
아이고!
<laughs> 아, good. 오우. 어우. 이야. 나이스 킥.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너 손 시려.
아, 괜찮아요.
야, 15분, 10분만 형이 찍어줄게, 임마.
감사합니다. 손질이에요. <laughs>
손 시리지. 저기 뭐야, 누구냐.
어우. 너무 야신인데.
잠깐 들어줘. 나 표정 한번 하게.
네. 나이스 킥!
여기다 대고 하면 너무 시끄러우니까.
아.
<laughs>
치고 딱 돌아오고.
너무 아까부터 어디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번에는 좀 다쳤나 보네. 괜히 소리 질렀다.
그러니까 약간 장거리는 못 뛸 것 같은데 딱 그 여기
아, 키퍼, 아, 수빈이 형이 아니구나.
현아가 이거 들고 있을 때 내가 현아한테 야, 형 줘, 형이 찍을게 이러면은
딱 페널티킥까지는 못 따라갈 것 같아.
네.
아, 제가 찍는다고요. 건들지 말라고요. 이지랄한단 말이야.
돈 받겠어.
싸가지 없이.
아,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야, 아니야. 난 이게 좋아. 내가 하는 게 좋아.
<laughs>
저기 공격수 라인에서 딱 그 페널티킥까지는
형 병장일 때도 침상 닦았어.
<laughs>
너 군대 갔다 왔지?
네.
아, 그치.
그죠, 그죠.
제가 네.
저런 사람이 막
난 신상 닦는 게 좋았어 그냥.
아, 그러면
난 좀 내 자리 좀 깔끔했으면 좋겠거든.
아,
공이 안 보일걸요? 있으면? 약간
오,
야야 좋았다.
어느 순간 이제 공이 엄청 멀리 있으니까.
아 뭔, 야 거기서 뭔 이상한 패스요.
저쪽 센터백이 키가 엄청 크네.
어 저기 피지컬이 다 좋아.
아, 근데 빠르더라고요. 아까 뭐 석영이 형보다 빠르시.
사실 1쿼터 때는 되게 여유 있고
이거 좀 배율 좀 약간 늘릴 수 있어?
아, 여기요?
너무 안 보이는데?
응?
어 괜찮다 이제.
저거 하나 먹어. 대자가 가져온다 해서 쌍화탕 먹었어.
감사합니다 형님.
아까 깜빡하고 안 준 거.
<laughs>
쌍화탕 하나에 내가 대자 한 박스 꿀꺽 하려고.
아니 형 저는 안 먹는 거 그냥 갖다 준 거잖아요. 저런 건 같이 해주면
옛날에 그거 중국대라서 갖고 다녔대.
조금만 먹는 애들이 있어요.
대자와?
네. 어,
아 좋아.
오!
기훈 나이스!
이렇게 왜 이렇게 잘하시지 또.
이게 빠따가 좋아. 제 공격수라서.
전 피치 위에서 이렇게
제가 몇 분 정도 찍었냐? 어우, 몸이 식었다 식어.
17분.
지금 몇 분이야?
17분.
17분 찍었어요. 오늘 몸 다 식겠는데요.
옷 좀 풀어야겠다.
너 이거 아이폰 몇이야?
이거 13 미니요. 이거 팔라고요.
얼마에 팔게?
한 50만 원?
아 5만 원이면 내가 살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비싸요.
너 지금 순간 뭐지 이 새끼? <laughs> 이 생각했지.
아우, 아닙니다.
아 왜냐면은 다른 핸드폰으로 찍고 그랬어. <laughs> 이거 뭐 <laughs> 경기장이 안 나와. 네가 왜 그렇게 찍은지 알겠다.
저 그냥 그거 12 프로 맥스로 다시 맞추려고.
자, 민기 엉튼 거 알아야 돼 지금 우리.
아 13에서 12로?
네.
야 좋아.
준현이 박아.
오, 잘 들어.
이거 미안한데 다시 <laughs> 약간 줄여줄 수 있어?
네. 네.
너 아니야 내가 찍을게.
형님, 제가 찍을게요.
야 화면 이동을 너무 많이 해야 된다.
어, 맞아요.
가까이 찍으려니까.
오! 아, 오! 먹었다. <laughs>
나이스!
야, 떠먹여 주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입 벌려! 입 벌려!
상대가 막 라인을 내렸다 올렸다 막 이러면. 어우.
어우, 뻗으면 안 돼, 다리를.
어우, 좋다. 오우.
야, 진짜 좋다.
어우.
오.
어우, 나이스.
저런 거 맞기 은근 힘들다니까, 수비수 입장에서.
예.
부담돼. 응.
애매하게 뛰어서 오는 공이 제일.
이거 패스 좋았다.
응? 아이고.
심판도 저렇게 잘 봐야 돼. 저게 얼빠한 놈이 하면 안 돼.
전 진짜 심판 잘 봐요.
그러니까 너처럼 잘 보는 애가 봐야 된다고.
전 싸움을 중재까지 했잖아요, 저번에 여기서.
여기서 했을 때.
너 있었나?
네.
그치?
그때 본 것 같아요. 이쪽에서 싸웠던 것 같아요.
응.
오른쪽에서.
아, 제가 볼 때까지 그냥 하세요. 전 진짜 이제부터 제대로 볼게요, 이러면서 바로 중재했지.
야, 이제 슬슬 몸 풀자, 쉬는 사람들.
네. 형님, 제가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니야. 야, 나 이제 5분 찍었어.
님 추워져. 어우.
터치 좋아요.
어우. 어우.
오, 잘 쳤다.
오우.
아, 소녀, 나이스.
오늘
오.
마무리.
서경이 형이,
오늘 세인님 무빙이 심상치 않은데.
윙이야 거의 이제 몸 굳은 사람들 슬슬 몸 푸세요.
요즘 집들이 시세가 얼마지?
형님 시세 안 보고 사셔도 되잖아요.
아니, 그 집들이 그거 얼마 줘야 되나? 돈을
와,
그냥 선물하는 거 아니야?
어?
선물해야 되는 거 아니야?
심했다.
아, 이거 살 게 없어가지고.
그냥 상품권 줘.
3천?
아, 집들이 선물?
얼마짜리? 얼마짜리?
그냥 친한 정도 아닐까? 5만 원, 10만 원?
친하면 10만 원이고 좀.
집들이?
그러니까 축의금만큼 안 해도 되잖아.
형, 제가 받은 것 중에 좀 괜찮았던 건 그냥 술?
어, 너 뭐야? 뭐 있어? 센스 있는 선물?
술?
그 너가 술을 좋아하니까.
아니야.
어떤 술?
제가 안 먹어서 좋아요.
아니 전시 같은 거 할 때 좋은 거?
아니요? 나중에 누구 선물로 줄 때 술 그거 가져가면 돼.
대통령?
오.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하다.
네.
그냥 상품권 주는 게 제일 낫겠지?
아. 근데 이거 낙현이 형 들으면 안 되는데.
새 집이야?
예. 신혼
오.
아니 그 집이 떼지가 않은데?
오.
근데 웬만한 거 막
나도 그런 집에서는 저거는
괜히 잘 안 쓰는 거
화분
주면은 괜히 또 쓰레기잖아.
23분 정도 했네.
아, 고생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이면 괜찮지.
감사합니다.